그리하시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11절 말씀을 잘 유념해 보세요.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이걸 우리가 현실적으로 적용시켜 보시자고요. 우리가 현실 속에서 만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진행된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려요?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모든 일들이 잘 돌아가요. 만사 형통돼요. 이럴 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내용은 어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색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어떤 계기에 뭔가 삐끗 어려움이 닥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강도가 점점 심해집니다. 많은 물적 또 시간적인 육신적인 이런 그 손해가 발생합니다. 자, 그렇게 되어지게 되면 자칫 자칫 기도 중에 어떤 이런 기도가 등장하기 시작해요. 등장할 수도 있어요. 원망스러움, 원망에 찬. 그래서 왜요? 하필이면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의를 제기하며 항변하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인지상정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의젓한 거 보니까. 그럼 다행이고요. 자, 근데 여기서 보니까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정녕 대면하여 주를 욕하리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는 없습니다. 안 됩니다. 내가 왜 이래야 됩니까? 제가 뭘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다고요? 아무리 내 자신을 돌아봐도 특별한 것이 없는데요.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심정으로 원망 어린 이런 심정을 가지고 기도한다고 했을 때 바로 그 기도의 출처는 사단의 미혹에서, 사단의 충동에서, 사단의 참소의 미혹에 입각해서 반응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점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 사단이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의 소유물을 치소서. 소유물을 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실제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아들, 딸 다 죽임을 당하고 재산 다 탈취당하고 욥 자신까지도 그냥 악창에 걸려가지고 겨우 생명만 부지하게 되니까 아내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저주하고 죽어라 라고 할 정도까지 그런 그 최악의 이런 상황에 들어갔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인지상정이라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지 않았지만 사단은 바로 그것을 염두에 두고 미혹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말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에 처해질지라도 정말 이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내용은 언제나 예와 아멘으로 끝나야 된다는 것이죠. 예와 아멘으로. 왜요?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인간의 최악이 하나님에게 최선일 수 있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라 할지라도 그 최악의 경우를 선용하셔서 하나님의 최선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신 분이 그게 하나님의 섭리 역사의 일환 아니겠습니까? 야곱의 감옥생활 최악이에요. 그러나 그 감옥생활은 헛된 감옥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적인 작정의 기간이라는 그런 맥락 속에서의 인연이었단 말이죠. 추가적인 그 역사리가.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결정적인 그런 시간이 다가왔을 때 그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감옥으로부터 출옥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높은 위치에 이를 수 있도록 역사하신 모습을 보게 될 때에, 그런 것을 보게 될 때 우리는 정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는 이 말씀이 헛된 말씀이 아니라 구체적인 하나의 그 이해가 뒷받침되어지는 하나의 계시적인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를 할지라도 우리는 예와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상황상. 성전 건축과 이 성곽 이 재건과 관련해서 이 사마리아 혼혈족은 끊임없이 이렇게 방해 공작을 펼칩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 주위를 맴돌면서 나무 삼킬 자를 찾는다고 베드로 후서 5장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땅의 교회는 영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늘 사단의 세력들과 적대적인 이런 대립과 충돌의 이런 그 관계 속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에 뭐라고 그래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는 영적 싸움의 현장에 머물러 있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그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그 다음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바른 신앙관을 정립하고 또 신앙의 동질성을 추구하게 될 때 그것이 바로 신앙의 순수성을 보존할 수 있는 첩경이 된다는 것이죠. 스룹바벨은 저들의 이런 그 계략 앞에서 바로 제안 앞에서 신앙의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현실적인 저들의 도움을 기꺼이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같은 원리 속에서 진리 말씀에 입각해서 바른 계시관에 입각한 바른 신앙관, 바른 교회관을 정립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현실적인 타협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거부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에 우리의 모든 관심과 삶의 우선순위를 집중해야 되겠다는 이런 귀한 사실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가 이 땅에 사는 것은 타향살이와 다름없기에 기쁨과 즐거움보다는 어쩌면 고통과 괴로움이 앞설 수 있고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미래가 그리스도 안에서 보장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기에 현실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어려움에 매이거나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키시며 정금같이 나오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바라보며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